네, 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길쌤입니다. 맥. 네, 오늘도 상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표시된 흑돌 3점을 살려야 되는 문제인데요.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거 뭐죠? 그렇죠. 요석을 먼저 찾아서 그 친구들을 공략하는 겁니다. 자, 정답을 먼저 공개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곳입니다. 자, 한번 순서대로 백의 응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가만히 위를 잇는 것은 요석이 끊겨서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백은 요석의 활로를 조금 더 키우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일단 흑돌 입장에선 선택권이 없습니다. 요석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끊어야 되죠. 자, 이때 백이 당연히 탈출하려고 하겠죠. 우리 생도 여러분들, 이때 어떤 게 필요하죠? 그렇죠. 촉촉한 촉촉한 촉촉수가 필요합니다. 이때 그냥 단수를 쳐버리는 것은 백이 이었을 때 결국 그렇죠. 1번, 3번 흑돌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백돌의 이 응수는 또 어떨까요? 자, 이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한테 지금 중요한 건 뭐죠? 그렇죠. 우리한테 중요한 건 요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를 끊는 거는 상상도 하면 안 되고요. 여기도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때는 가만히 내려서 주는 게 정답입니다. 요석끼리 똘똘 뭉치면 끊어버리면 되고요. 만약에 탈출을 시도하면 요석을 끊어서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의 마지막 응수는 아마 이런 게 되지 않을까요? 그쵸? 조금 복잡해요. 위를 끊는 것은 아래의 백돌이 도망가서 결국 요석을 못 잡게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항상 끊고 있던 요석을 끊는 것은 마찬가지로 백돌이 4번에 두어서 결국 또 요석이 탈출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때는 우리 아까 촉촉한 촉촉수 기억나시죠, 생도 여러분? 네, 그곳에 먼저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백돌이 3번 돌을 단수 치면 아까와 똑같죠? 촉촉한 촉촉수로 잡을 수 있고요. 만약에 백돌이 또 위를 이으면 이거는 뭐 그냥 요석을 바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습니다. 자, 항상 이 수상전 할 때는 자충수 그리고 또 요석 찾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셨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맥! 끝!